안녕하세요. 기승전 공돌이팀의 김성재입니다. 이 도시의 이름은 노아의 도시입니다. 우선 도시건설 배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 개발에도 줄지 않는 화석연료 사용으로 지구온난화는 지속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남극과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서 해수면이 높아지고 해안 저지대는 물에 잠기게 되어 도시 기능이 힘들어졌습니다. 지하뿐만 아니라 낮은 지상 건물은 거주가 불가능하게 되었고 도로 및 지하철 등 교통시설도 마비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용할 수 없게 된 거주지에 높은 복합빌딩들을 지어 이 도시를 건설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도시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 꼭 필요한 것은 전기입니다. 하지만 해상에 건설된 도시에 송전탑을 설치하여 전기를 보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각 건물마다 수력발전기를 보유하여 자체적으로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수력발전기는 만조시 수문을 개방하여 터빈을 돌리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온 바닷물은 터빈을 회전시키고 다른 공간에 저장해두게 됩니다. 보시는 저장 공간이 꽉 차게 되면 바닷물이 낮아지는 간조시 밖으로 배출하여 에너지 생산을 극대화합니다. 이 방법으로 화석연료 사용은 크게 줄이고 수력발전기를 활용한 신재생에너지를 주로 사용하게 된 것이 이 도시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제 이동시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 빌딩들 간에는 해상열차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열차 선로 위에는 태양광 발전기가 설치되어 있어 열차를 운행하는 것에 추가 에너지가 필요 없습니다. 도시에 열차라는 이동시설이 있지만 추가 이동수단은 제한적이라 생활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건물마다 여러가지 복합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 건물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가운데 건물은 정부 관련 시설로서 시청, 소방서, 경찰서, 우체국 등의 기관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은 해상이라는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헬기와 드론을 적극 활용합니다. 보시는 드론은 소방서의 드론으로서 소화기를 장착하여 화재 진압에 사용하고, 경찰은 범인 추적 및 순찰에, 우체국은 배송 기능에 활용합니다. 이 건물은 열차의 환승장이자 정비소입니다. 건물마다 정차역 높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환승역을 통해 열차를 갈아타게 됩니다. 환승역에 설치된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른 층으로 이동하여 열차를 갈아탑니다. 또한 이 건물은 정비소를 갖추고 있어 열차를 수시로 점검하여 안전운행이 가능합니다.
이 건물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복합빌딩입니다. 건물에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거주지, 도서관, 물품 공유센터가 있습니다. 이곳은 제품을 여러 명이서 함께 사용하는 공유경제를 실현하는 곳입니다. 그 외에 학교, 체육관, 식당, 주방 등이 있습니다. 각 건물마다 주요 시설이 특화되어 있는데 이 건물은 병원 시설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진료실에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자가진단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은 환자의 건강을 검진 후 결과에 맞는 처방을 하게 됩니다. 병원에는 진료실 외에도 수술실, 입원실이 있고 주방은 병원에서 환자의 정보를 제공받아 적합한 식사를 공급합니다. 마지막 건물은 이 도시를 상징하는 건물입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컨셉을 받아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노아가 대홍수로부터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 방주를 건설한 것처럼 이 건물에는 지구온난화로 서식지를 잃은 육지동물과 바다생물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여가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는 인간이 만든 재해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해결하지 못하고 있어 해수면은 상승 중이고 남태평양의 투발루와 같은 저지대 지역의 사람들은 거주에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노아의 도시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새로운 미래를 제공하는 도시입니다. 지금까지 기승전 공돌이팀의 김성재였습니다.